안녕하세요. 비대면으로 즐기는 이천이십삼 년 어르신 문화활동 지원사업 청춘문화 노리터 초록 가꿈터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꽃을 피우는 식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수업을 듣고 나니까 평소에 스쳐 지나갔던 길가에 핀 꽃들이 눈에 더 들어오시지 않으셨나요? 오늘은 수업을 듣고 나면 집에서도 언제든지 꽃 구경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식물들을 죽이지 않고 오래오래 꽃 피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희망의 꽃대가 피어오르는 초록가꿈터 두 번째 시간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거실에서 열대식물 위주의 그런 식물들을 다양하게 키우고 있는데요. 제가 경험상 아파트에서 식물을 키워보다 보니까요, 식물이 죽는 이유가 다섯 가지더라고요. 그 다섯 가지를 정복하시면 이제 식물을 죽이지 않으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식물을 키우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빛인데요. 보통 우리가 이렇게 예쁜 식물들을 키우고 싶지만 집에서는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 식물은 야외에서 자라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이런 아디안텀 고사리 같은 경우는요, 무조건 음지 식물이라 그래서 그 이야기 때문에 많이 죽이시는 것 같아요. 창문을 통한 빛 같은 경우는 간접광이기 때문에요, 어두운 음지에 두고 키우시면요, 식물은 광합성을 하지 못해서 죽습니다. 광 보상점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식물의 광합성 양이 이제 식물이 하는 호흡의 양과 일치하는 점인데요. 이 광 보상점 이상의 빛이 있어야만 식물은 생존을 할 수가 있어요. 보통 이런 몬스테라의 광 보상점은 삼백 룩스인데요. 이 삼백 룩스 이상의 빛을 낮 동안 받을 수 있어야지 광합성을 해서 생존하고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양지와 음지의 차이가 실내에서의 양지와 이제 바깥에서의 양지 완전 다르거든요. 식물이 자라는데 가장 좋은 환경이 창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창가에서 밝은 곳에서 키워주시면 좋고요. 우선 내가 키우고자 하는 식물이 무엇인지, 그 식물이 필요로 하는 빛의 양이 얼마인지를 먼저 아셔야 되고요. 그 빛이 구체적으로 몇 룩스인지 측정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핸드폰 앱을 검색을 하시는데요. 빛 측정이라는 검색어로 검색을 하시면요, 빛을 카메라로 측정할 수 있는 무료 앱이 여러 가지가 떠요. 어, 저는 라이트 미터라는 무료 앱으로 빛을 측정하고 있는데요. 빛을 측정하시면은 몇 룩스가 나오는지가 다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공기입니다. 실내 식물에게는 이제 환기가 불량해지면은 흙에 곰팡이가 생기거나 흙이 이제 마르지 않아서 뿌리가 썩는 과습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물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충분하게 이제 식물 주변의 공기 흐름을 바꿔서 흙을 말려주는 것이 식물에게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주변의 공기가 정체가 되어 있으면요, 호흡을 할 수가 없어서 성장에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여름에는요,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공기가 들어올 수 있게 환기해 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겨울에는 너무 추우니까 해가 뜬 낮에 환기를 시켜주시는 게 식물에도 사람에게도 좋습니다. 환기가 힘든 창문이 없는 곳이라면요, 선풍기나 이제 서큘레이터라고 이제 공기의 순환을 만들어주는 기계가 있어요. 그 서큘레이터로 인공적인 환기를 시켜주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물주기인데요. 식물을 예쁘고 건강하게 키우는 비결은요, 식물에게 물을 주고 식물의 상태를 가급적 자주 관찰하시는 거예요. 식물의 상태가 좋지가 않아요 라고 이제 여러 질문들이 들어올 때는요, 저는 이제 식물의 잎 사진도 보지만 흙 사진도 보여달라고 하거든요. 흙이 너무 말라 있는 경우에는요, 식물의 성장이 이제 이루어지지 않고 잎이 바스락거리고 잎이 마르게 되죠. 물이 너무 없으니까요. 저면관수라는 물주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화분보다요, 조금 큰 이런 화분 받침도 괜찮고요. 조금 더 큰 용기에다가 물을 담고요. 이거를 위에서 주는 게 아니라 화분 구멍으로 식물이 물을 아래에서 위로 주는 방식인데요. 흙이 바싹바싹 마른 경우에는 햇빛이 좋을 때 통풍도 충분히 시키면서 반나절 정도 물에 담궈 두시면은 흙이 충분히 물을 머금으면서 식물이 먹고 싶은 만큼 이제 흡수할 수 있어요. 물길이 생기고 흙이 딱딱하게 굳어있는 경우에는 저면관수 방식으로 이렇게 물을 주시면은 흙이 전체적으로 물길이 없어지고 촉촉하게 젖을 수 있게 됩니다. 과습이 왔을 경우에는요, 잎이 이제 까맣게 무르기 시작하는데요. 식물에 물이 모자랐을 때와 마찬가지로 끝부분이 이렇게 갈색으로 마르기 시작하는데요. 뿌리가 썩어서 이제 흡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잎이 마르는 거예요. 보통 여러분들은 이제 도자기라든지 플라스틱 화분 많이 쓰실 거예요. 이런 화분 같은 경우는 뿌리에 이제 통풍이 되지 않기 때문에 과습이 잘 올 수 있으니까요. 토분 중에 이렇게 저화도 토분이라고 가볍고 이제 통풍이 잘 될 수 있는 코팅이 되지 않는 그런 토분으로 바꿔주시거나요. 환기를 충분히 시켜주시고 환기가 힘든 환경이라면 선풍기 바람을 한번 쐬어주세요. 그리고 흙에 도구를 사용해서 구멍을 내, 내주셔가지고 흙을 바싹바싹 말려주시면 좋고요. 빛이 모자라서 과습이 왔을 확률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빛이 많은 곳으로 자리를 옮겨줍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흙인데요. 수경재배도 가능하지만 흙에서 식물을 키우면 더 빠르고 튼튼하게 키울 수 있는 이유가 바로 흙 안에 들어있는 영양소 덕분인데요. 화분 속에 흙이 오래된 경우에 딱딱하게 굳어서 물과 영양분을 식물이 흡수할 수 없게 되었을 경우가 가장 좋지 않아요. 그럴 때는 분갈이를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도구를 사용해서 흙을 부숴주시거나 위에 새 흙과 알비료 같은 것들을 함께 덮어주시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보통 초보자들이 사용하기 좋은 비료는 알비료라고 완효성 비료가 있어요. 너무 덥거나 춥지 않은 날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화분마다 비료를 얹어주시면 좋고요.
그러면 훨씬 더 광택나는 신엽과 꽃이 필 수 있어요. 빗물 같은 경우도 질소가 녹아있는 물이기 때문에 비보약도 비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흙의 산성도에 따라서 꽃의 색깔이 바뀌기도 하고요. 성장 속도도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수국의 경우에는 같은 품종이더라도요, 흙의 산성도가 높아지면은 푸른색 꽃이 피고요. 염기성 흙에서 꽃이 필 때는 분홍색 꽃으로 펴요. 그래서 블루베리 전용토 같은 것들이 나와 있는데요. 그 흙은 산성이 높은 흙이기 때문에요. 분홍색 수국을 블루베리 전용토로 바꿔주시면 파란색 수국으로 색깔이 바뀔 수 있어요. 해충 관리는 이제 다섯 번째 가장 중요한 이제 관리 중에 하나예요. 보통 물 주기 삼 년, 벌레 잡기 삼 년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물 주는 것을 마스터하셨다면은 그 다음에는 해충을 관리하는 법을 아셔야 되는데요. 가장 많이 생기는 해충과 그 해충을 없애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뿌리파리 같은 경우는 화분의 흙에 애벌레를 낳는데요. 애벌레가 뿌리를 갉아먹어서 식물을 병들게 해요. 식물 주변에 이제 초파리처럼 작고 약간 이제 길쭉한 날벌레가 있다면 그게 바로 뿌리파리라고 보시면 돼요. 뿌리파리의 경우에는요, 화분 흙에 이렇게 꽂아두는 끈끈이가 있고요. 그 끈끈이를 쓰셔도 많이 달라붙어서 죽기도 하고요. 과산화수소를 물에다가 이렇게 쪼르륵 따라가지고 오백 대 일, 물 오백, 과산화수소 일 정도 희석을 하셔가지고 식물과 흙에 꾸준히 뿌려주시면은 뿌리파리 애벌레와 성체가 죽어요. 너무 많아진 경우에는 살충제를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식물에 거미줄이 생기는 경우가 응애가 생겼을 때 그런 하얀 거미줄이 보이기 시작해요. 응애는 잎 뒷면에 붙어가지고요, 식물의 즙을 빨아먹기 때문에 잎에 노란 점이 생겨요. 응애가 생겼다면 우선 매일 잎을 앞뒤로 깨끗이 닦아주시고요. 응애는 일반 살충제에 반응을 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응애용 살충제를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친환경적으로 없애시려면 천적인 마일즈 응애를 구매하셔서 그 천적으로 응애를 없애기도 해요. 그리고 제일 무서운 해충 중에 하나인데요. 총채라는 벌레가 있어요. 총채는 길고 까만 날벌레인데요. 그 애벌레가 잎 안으로 들어가서 즙을 빨아먹기 때문에 가드닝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무서워하는 해충인데요. 가장 없애기가 어려운 해충이기도 해요. 친환경 살충제를 원하신다면요, 님오일을 물에 오백 대 일로 희석을 해서 뿌려주시는 방법도 있고요. 총채가 너무 번져 있는 상황이라면요, 농약사에 가서 해충의 피해를 입은 잎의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고요. 그에 알맞은 살충제를 진단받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두 번째 초록을 만나보았는데요. 꽃 피우기가 생각보다 쉽게 느껴지시지는 않으신가요? 다음 시간에는 손쉬운 분갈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직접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희망의 꽃대가 피어오르는 초록 가꿈터, 웃음꽃이 피는 세 번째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요, 댓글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영상과 사진 등 많은 후기 남겨주세요. 해시태그 샵 문화로 청춘도 잊지 마시고요.